아타이 콘텐츠 나요 아, 콘텐츠라고 콘텐츠? 오, 뱀뱀, 뱀작 찍어, 찍어, 찍어 맞아요 나춤추쳤어요 어릴 때니나요 해보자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 뱀 아직 어 쉬운 걸로, 쉬운 걸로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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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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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CPR. 내가 원래 조교였어, 조교. 진짜 CPR 내가 잘해. CPR은 엉덩이 이렇게 빼 어, 돼. 진짜로, 진짜로. 엉덩이 약간 빼고 이렇게, 이렇게. 어, 진짜, 잠깐만. 진짜 CPR. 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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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해보자, 같이 하자. 하만뺨 탐나야 힙 당포받혔네, 너희들은. 형, 왜 이렇게 신나요? 어, 재밌는데? 어, 그래 이야, 뭔가 이렇게 해요? 내가 억눌려 <laughs> 왔어. 억누르고 살았나 봐아 그래요? <laughs> Want to try?